아, 좀 나보라고.
조 형사!
아, 선배님, 이분입니다.
아, 반갑습니다. 나옥현 형사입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예.
앉으시죠. 꽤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 차 목격하신 게 그 날짜 맞나요?
예, 그 장모님 생신 때문에 내려갔던 날이라 정확히 기억합니다. 제가 그 지역 살았으면 좀 더 일찍 제보했을 텐데.
아유, 아닙니다. 지금이라도 나타나 주셔서 얼마나 고마운데요. 그럼 혹시 그날 목격하신 차종이 뭐였습니까?
예, 그 구형 흰색 프라이드요.
구형 흰색 프라이드요?
여보세요. 여보세요. 누구? 누구? 누구?
JTBC.